타이밍 잡으라니까 하루 종일 잡고 있으면 안 돼. 저희 해제중학교는 전교생이 육십 명 정도 되고 지금 차야지 이길 수 있어. 예. 안 힘들 땐 다 똑같아. 예. 정확하게 대충대충 하지 말고 알겠지? 예. 일 번 동작하고 이 번 동작하고 같은 거야? 다른 거야? 어떻게 달라? 도윤 설명.
처음에는 앞으로 하고 두 번째는 옆으로 이렇게 더 틀어줘요.
발 구십 도 되게 만들어야지. 구별해서 해. 대충 하지 마. 예. 집중해서 해, 집중해서. 끝까지 와, 도윤이 떨어지지 마.
허리 아프고 여기 아, 앞에 아픈데 발 찰 때 허리 유연성도 좋아지니까 더 잘 차지는 것 같아요.
저 동작을 하면은 일명 전갈 발차기, 그리고 후리기도 그렇고 근접해서 발을 올릴 수 있는 골반 가동범위나 허리 유연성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가지고. 준비! 얘들아, 웃으면서 해야지 즐겁게.
어, 즐기면서 운동하라고 하십니다. 운동을 재밌게 해야 더 실력이 늘고 하니까 그런 말 계속 해주시면서 힘들더라도 끝까지 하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.
윤서가 뭐래요? <laughs> 즐겁게 운동하고 생각하는 발차기를 차라. 지금이야 그냥 기계적으로 발차기 배운 거를 뭐 하나둘 하나둘 차면 득점을 뽑을 수 있겠지만 어, 생각하는 겨루기를 하는 선수가 성공하지 않을까. 더더욱 전자호구 시대 라운드제가 되면서 굉장히 머리를 많이 전술적으로 써야지만 이길 수 있는 겨루기 룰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물 마시고 사다리 준비하세요. 네. 얘들아, 사다리 슬렁슬렁 그냥 하고 있으면 의미가 없잖아, 그렇지? 예! 자기 최대 속도 내서 알겠지? 예! 전자호구가 도입되면서 그 전자호구에 맞춰서 발차기를 변화시켜서 교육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, 가장 중요시하는 게 우선 유연성, 정확한 무릎 높이 올려주기, 디딤발 힘. 열 개 할래? 아니다! 열 개 하는 거 알겠지? 예! 타이밍 잡으라니까 하루 종일 잡고 있으면 안 돼. 예! 오 분 쉬었다가 풀장비하고 알겠지? 예!
근데 그게 맞아. 주, 주 요소야.
서울 최고 아니야?
네?
아, 왜 여기 있어?
항상 해제 내려올 때마다 여기서 운동하고 가서.
어.
집 휴가 받으면 맨날 와요. 조금이라도 쉬면 경기력 떨어지니까 채우려고. 뒤차기 같은 거 보완할 수 있어서 맨날 와요.
전 자주 옵니다. 주말마다 거의 오는 것 같아요. 시합 없을 때는 집 귀가 시간 받는데 그럴 때마다 오고 있어요. 가족 같은 분위기라서 뭔가 마음 편하게 다양하게 연습할 수도 있고.
상단발을 하는데 동료니까 연습이니까 의식적으로 여기를 피해 간다고. 이거 안 좋은 습관이야. 억지로 맞추고 억지로 빼세요.
잘했어. 그렇게 맞춰야지 넘어지더라도. 맞춰, 맞춰, 맞춰. 삼 세트. 지금 차야지 이길 수 있어. 예. 안 힘들 때는 다 똑같아. 예.
어, 아이들도 시골 아이들이어서 그런지 순하고 선하고 말도 되게 되게 잘 들어요. 근데 우선 인원이 조금 부족해서 갈수록 시골 학교가 인원이 작아지고 있어서 저희 해제중학교는 전교생이 육십 명 정도 되고 이 부분이 좀 제일 안타까운 것 같아요.
뒤꿈치 디딤발 맞지? 예. 그리고 엉덩이. 엉덩이가 상대방을 완전히 향하고 있어요. 차기도 아닌 것이 뒤르기도 아닌 것이 뻗어야지. 어이 좋아. 더 깊이 차. 도현이가 더 이상 안 빠지잖아. 네가 깊이 안 오니까. 이게 중요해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세계 태권도 연맹 규정에 뒷동작을 원하고 있습니다. 선수들이 이제 어린 나이인데 많이 부족하죠. 지도자도 부족하고요. 뒷동작을 강화하기 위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있고요. 선택사항이 아닌 것 같아요, 뒷동작은. 상급학교, 고등학교 가서, 대학교 가서 이게 몸에 익어서 특색 있는 득점 포인트로 만들 수 있다 하면 저 뒷동작을 맞지 않기 위해서 머리를 빼거나 손을 올리거나 상체를 빼버린단 말이죠. 그럼 그걸 맞추기 위해서는 단 일 센티미터라도 더 길게 차야 된다는 거죠. 아직 연구 단계입니다.
바지 처음 입어봐?
네.
어?
엄청 가볍습니다.
가벼워?
일반 도복 바지는 땀 흘리면 달라붙어서 맨날 불편해서 걷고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신축성? 이거 좋아가지고 안 붙어요.
마무리 운동하자.
부상, 부상자. 해제 태권도를 믿고 아이들을 맡겨주신 학부모님들에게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진심으로 저희 지도자들 인정해주시고 격려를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저희 말이 뭐 하나의 법인 것처럼 믿고 따르면서 열심히 운동하는 아이들에게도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어요.
막 주위에 갯벌도 있고 바다도 있어서 차 타고 오면서 볼 수도 있고 시골 강아지들도 많아서.
일단 공기가 맑습니다. 시골 정? 그러니까 시장을 가면 이제 서비스를 더 주거나 길 가다가 할머님들 마주치면 이제 간식을 주신다거나. 해제 태권도 화이팅! 코치님 사랑합니다.